솔라시도. 와우.
안녕하세요, 솔라시도 솔라입니다. 우이! 네, 오늘은요 바로 이백만 이벤트 이 탄! 바로 제가 일 탄에서는 솔라의 랜선 음악회라고 해가지고 이제 신곡 투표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노래도 같이 하고 소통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 탄에서는 제가 준비한 이벤트가 바로 있습니다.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 거의 한 뭐 두 달 정도 준비한 것 같아요. 아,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어요. 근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 이벤트 하나는요, 몇 주 전에 이제 방송에서도 나왔었지만 폴라로이드 꾸미기, 폴꾸! 제가 이렇게 폴라로이드를 또 꾸몄어요. 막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이백 장을 제가 정말 열심히 틈틈이 앉아가지고 다 꾸몄습니다. 보시죠. 지금은 폴꾸를 하고 있습니다. 폴꾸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백 장이다 보니까 이게 뭐 하루아침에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그리고 좀 폴라로이드도 저의 좀 다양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뭐 스케줄 있을 때 틈틈이 조금 조금씩 되게 폴라로이드 많이 찍었거든요. 또 망한 사진들이 있어요. 막 후레쉬가 막 어둡게 터졌다든지 이런 망한 거에서 또 저희 큰용 언니가 몇 개 막 꾸며준 것도 있거든요. 망했는데 이거 보니까 언니가 더 잘 꾸민 것 같기도 하고. 저희 큰용 언니가 꾸민 것도 원하세요? 사실 제가 폴라로이드를 못 꾸며요. 잘. 잘 못 꾸미는데 우리 용왕님들이 좋아하실지 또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꾸미다가 처음에 몇 개는 되게 열심히 막 이거 막 스티커 붙이고 막 난리를 쳤거든요. 근데 보니까 내가 많이 안 건드리는 게 제일 예뻐. 그래가지고 점점 제가 안 건드려요. 여러분 뭐 귀찮아서 제가 뭐 이런 게 아니에요. 그런 게 진짜 혹시나 받으실 때 오해하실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, 아, 내가 꾸미면 꾸밀수록 망하는 거야. 꾸밀수록 망하는 것 같아가지고 덜 했어요. 점점 그냥 글만 쓰게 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최대한 좀 심플하게 저는 할 생각이에요. 남은 거라도. 이미 막 제가 스티커 붙이고 막 난리 친 것들은 사실 어쩔 수 없어요. 떼지 말아주세요. 언니가 한 거, 내가 한 거. <laughs> 역시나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꾸미면 안 된다니까? 오히려 이렇게 사인만 한 게 제일 나을 수도 있어. 뿔을 그려줘야겠다. 깨비깨비 용깨비.
Yes. Yes. 이 중에 나도 갖고 싶은 사진이 있어, 사실. 하지만 난 포기했어. 왜냐면 우리 용왕님들을 위해서. 이 폴라로이드의 이름, 용밭. 폴코 안 한 거. 오늘 또 폴꾸를 하러 왔어요. Oops. 자, 제가 이만큼 오늘 이렇게 꾸몄어요. 스티커, 고구마, 레고, Hello, 하트. 다시 또 꾸며보겠습니다. Oh my God! 네, 정말 열심히 꾸몄어요. 그래서 지금 또 이 사진들 중에 또 선택되지 못한 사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백, 이백 장이 넘어가지고 어머, 너무 예쁘다. <laughs> 제 핸드폰 뒤에도 근데 어쨌든 이런저런 상황에서 되게 많이 찍고 폴라로이드 꾸미기도 되게 틈틈이 많이 해서 이백 장을 완성을 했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스티커도 있어요. 이건 이제 로고 스티커랑, 그리고 얘는 제가 직접 쓴 용왕님덜 이백만 고맙누 오래오래 가자. 얘랑 폴라로이드랑 또 이거는 익숙하시죠? 제가 또 블랑카우의 모델로서 이제 이번에 이백만 하면서 한번 조심스레 의뢰를 드렸는데 너무 흔쾌히 또 이백만 이벤트에 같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블랑카우 측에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블랑카우송. 블랑카우 블랑카우 펑펑펑펑 씻어보자. 네, 어쨌든 블랑카우에서 이백 개를 또 주셔서 이 볼랑, 볼랑카우래. <laughs> 블랑카우도 하나씩 또 드릴 수 있게 됐고요. 또 마지막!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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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비지엠 깔아주세요. 마지막 대상은요? 힌트가 지금 여기 있어요. 어딘가 있어요. 맞춰보시겠어요? 이거 인형? No no no. 풍선? No no no. 아, 아시는 분, 또 눈치 빠르신 분, 우리 용왕님들은 아실 텐데 바로 이 목걸이, necklace입니다. 이거는요, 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? 이백만 기념하는 그런 목걸이를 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저도 또 굉장히 실용주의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이렇게 그냥 간편한 거? 이렇게 제가 했을 땐 약간 이런 모습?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목걸이를 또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목걸이와 또 이 블랑카우 폼클렌징과 폴라로이드 스티커가 이렇게 함께 들어가서 나오게 될 거예요. 사실 이 영상을 그래서 어떻게 이 탄을 막 꾸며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감사의 의미로 담은 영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걸 어떻게 받느냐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. 이제 여기 아래로 자막으로 나갈 거예요. 여기로 들어가셔서 응모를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요즘 세상이 또 굉장히 좋아졌어요. 굉장히 좋아졌어요. 바로 그냥 기계가 바로 추첨을 해서 뻥! 해서 이백 분을 뽑아서 이백 분께 이 선물들을 또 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백 분밖에 못 드려서 너무너무 죄송스럽긴 한데요. 또 좋은 일이 있다면 제가 그때는 좀 더 고민을 해서 우리 모든 용왕님들이 행복한 날이 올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쨌든 설명이나 댓글란에 제가 이 링크를 같이 넣어놓을 테니까 응모해 주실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서 응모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선물은요, 또 그리고 좀 바로 배송이 안 되고 조금 걸릴 수도 있다는 점, 아무래도 이백 분이 다 되고 그 다음에 연락을 드려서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, 그 점만 조금 알아주시면 정말 예쁘게 정성스럽게 집 앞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시도, 아니 오늘은 시도가 아니라 오늘은 이백만 이벤트 이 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제가 멋진 시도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
제가 폴라로이드 꾸미기 이백 장 한 모습 보여드려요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 와, 많다. 진짜 제가 스케줄 있을 때마다 심지어 방송 중에 찍어서 또 쉴 때 집에 올 때마다 제가 티비 보면서 하나하나 소중히 틈날 때마다 만들었어요. 재밌게. 꼭 소중히 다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중고 파는 데다 팔지 마시고. 아셨죠? 우리 용왕님들! <laughs>
이해했어요.